이 류마티스 관절염, 요즘 같은 시대 완치가 가능한 질병인가요?
예, 가능합니다. 그래서 류마티스 관절염이 이제 면역 억제제를 사용하다 보니까 또 많은 오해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의 건강 동반자, 함께 소중한 우리 함소우의 이정문입니다. 네, 오늘은 가톨릭대학교 은평성모병원과 함께하는 시간인데요. 은평성모병원 류마티스내과 윤종현 교수님 모시고 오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류마티스내과 하면 상당히 많은 환자들이 찾는 곳이잖아요.
예.
그 중에서도 제가 듣기로 오십, 육십 대 이 중장년층 어머니들께서 손가락 통증을 호소하시면서 많이 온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맞나요?
예. 아무래도 그 연배가 되시면 집안일이 좀 힘들어지시죠. 그래서 손이 많이 아프시고요. 그리고 그 연배에 류마티스 관절염이 잘 생기기 때문에 어, 걱정이 돼서 오신 분들도 되게 많습니다.
네, 이 류마티스 관절염 음, 생각하면요. 어, 퇴행성 관절염과 좀 차이가 있는 것인가 이런 질문을 하게 돼요.
예, 퇴행성 관절염은 요 끝부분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물론 요 중간 부분은 겹칠 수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는 요 부분, 요 부분이 특징이고 여기가 겹칠 수 있죠. 그래서 요 부분이 아파지시면 많이들 와서 고민을 하세요.
네.
근데 그보다 사실 더 큰 고민은 아침 강직이라는 겁니다. 음. 아침 강직을 손을 쥘 때 뻣뻣하다로 이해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의사들이 표현하는 강직은 어, 손을 쥘 때 뻣뻣하다가 아니고요. 아무리 노력을 해도 주먹을 쥘 수 없다는 뜻입니다. 너무 아파서 손이 여기서 멈추는 거거든요. 칫솔이 안 껴지니까 양치를 못하는 거죠. 그리고 아침 식사 준비해야 되는데 그릇을 제대로 못 잡는 거죠.
어.
그러니까 전혀 사실은 다른 병인데요. 대신 아주 초기에는 아무도 구별 못합니다. 그거는 반드시 혈액 검사나 엑스레이 같은 검사가 필요하죠. 그리고 전문의의 어떤 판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병원에 오시는 거는 어, 저희가 진단을 가려드리는 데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될 겁니다.
이 빈도에 있어서는 퇴행성 관절염이 더 많으신 건가요?
그렇죠.
네.
퇴행성 관절염이 가장 흔한 관절염이고요.
아.
특히 한 육십 세 이상이면 이십, 삼십 퍼센트의 인구에서 발생합니다.
음.
류마티스 관절염은 한 일 퍼센트 정도의 인구에서 발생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많은 차이가 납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이렇게 두 관절염 확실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 만큼 치료 방법, 그 방향에 있어서도 차이가 있을 텐데요.
예, 맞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많이 사용한 것 때문에 일부 변형이 생긴 거고, 병을 또 너무 우습게 생각하시다가 또 나이가 드셔서 아프실 수 있고요. 제일 먼저 제가 드리는 얘기는 손빨래를 하지 마시라고 <laughs> 말씀드립니다.
아, 손빨래.
실제 주부의 업무는 거의 다 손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집안일을 식구들끼리 좀, 가족끼리 좀 나, 논아서 하시는 일이 사실 제일 좋고요. 걸레나 행주 짜는 일, 그 다음에 병뚜껑 따는 이런 일, 그 다음에 칼, 그러니까 도마, 음식 준비하면서 칼질을 많이 하는 게 사실 제일 힘든 일에 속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일을 좀 줄이시거나, 그 다음에 일하시는 도구도 사실 좀 더 가벼운 거로 바꾸시거나, 본인 나이에 맞게 업무 방법을 좀 바꾸시는 거죠. 적당한 휴식을 중간중간에 이 업무 중간에 넣으시는 요령이 좀 필요하실 겁니다.
네.
류마티스 관절염은 면역 기능의 이상이 질병을 일으키는 거기 때문에 면역 기능을 조절하는 약을 사용해서 염증을 조절할 수 있게 되면 거의 증상이 없어지고 일상생활에 거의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류마티스 관절염이 이제 면역 억제제를 사용하다 보니까 또 많은 오해가 있습니다. 특히 가장 흔히 쓰는 약이 메토트렉세이트라고 하는 약이 있는데요. 이 약은 원래는 항암제로 개발된 겁니다. 아주 소량의 약을 사용하면 면역 기능을 조절할 수 있어서 류마티스 관절염 사용에, 치료에 사용하지요. 근데 환자분들이 저희가 처방을 해드리면 약국에 가서 약사님한테 설명 들으실 때 항암제란 말을 딱 듣는 순간에 바로 겁이 나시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위험한 약을 내가 꼭 먹어야 되느냐, 약을 먹으면 그러면 병은 완치가 되느냐, 언제 끊느냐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음.
근데 실제로 부작용 있습니다. 근데 백 명을 저희가 치료하면 한 두세 분?
어.
중요한 거는 체질적으로 약이 안 맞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이제 초기에 저희가 부작용이 나오지요. 그래서 약을 드리고 처음에 자주 좀 병원을 오시게 합니다. 그래서 이 약을 계속 드실 수 있는지 없는지를 결정하는 게 제일 크고요. 류마티스 관절염의 또 다른 문제는 어떤 약을 쓰든 한 오십 퍼센트의 환자에서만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한테 잘 맞는 약을 찾는 과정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피검사를 자주 해야 되거든요. 근데 혈액검사 자주 하는 걸 또 많이들 두려워하시거나 불편해하시죠.
네.
그래서 그 부분만 조금, 어, 잘 협조해 주시면 의사들이 부작용을 잘 관리해서 환자분한테 맞는 약을 찾아드리는데 보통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걸립니다.
부담스럽죠.
그 이후에는 거의 문제없이 지내시지요. 그래서 그 처음 육 개월을 잘 의사랑 상의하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네. 어, 혹시 류마티스 관절염이 발생을 했는데요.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제대로 치료를 받지 못하거나 혹은 그 부위를 그냥 방치해 둘 경우 어떻게 될까요, 교수님?
어, 정말 큰일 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이 이렇게 유명해진 이유는 관절이 파괴되는 병이기 때문입니다. 심하게 표현하면 예전에는 걸을 수 없는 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손이 이렇게 돌아가고 무릎이랑 발이 펴지지 않아서 앉은뱅이가 된다고 했지요.
어.
이십 년 전에 제가 처음 류마티스 시작할 때만 해도 거의 치료 방침, 치료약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 오시면 매일 울고 너무 괴로워하시고 의사들 입장에서 이제 통증 조절하는 게 주로 일이었습니다.
음.
근데 요즘은 너무 약이 좋아져서요. 통증 조절하는 약이 거의 필요 없는 수준이 됐습니다. 그리고 관절이 하나도 망가지지 않고도 평생을 지내실 수 있을 만큼 약이 좋아졌습니다.
네.
그래서 약을 믿으시고 잘 치료받으시면 아주 완쾌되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열 명의 환자분 중에 두세 분 이상은 약을 끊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류마티스는 치료 잘 받으면 너무나 멀쩡하게 잘 지내실 수 있는데 오히려 치료를 또 기회를 놓치셔서 또 평생 고생하시는 분이 있고요. 이런 얘기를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현재 류마티스 관절염을 앓고 있는 많은 환자분들도 퇴행성 관절염 때문에 고생하고 있는 분들, 이 치료 과정에 있어서 교수님께서 특별히 강조하시는 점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이 병이 평생을 간다는 말에 대해서 좀 잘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부분의 환자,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환자는 평생 약을 쓰는 게 현실이거든요. 그러면 어떤 분은 낫지도 않을 병을 내가 왜 고치느냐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평생 치료를 받으시면 정상인으로 사시는 거고, 치료를 안 받으시면 관절에 심각한 변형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게 왜 나한테 생겨서 나를 이렇게 괴롭히나는 생각으로 우울해하지 마시고요.
음.
약 잘 먹고 멀쩡히 행복하게 살자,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말씀하셨지만 이 류마티스 관절염, 퇴행성 관절염을 앓고 있는 환자들뿐만 아니라 그 가족들의 도움이 참 필요합니다.
예.
어떤 마음의 이런 지지랄까요? 네, 당부하실 말씀이 있을 것 같아요.
예. 환자분들이 병원을 초창기에 아파서 거동이 힘드시니까 그 누군가가 좀 모시고 병원에 오시고 하는 게 참 많이 힘듭니다. 왜냐하면 다들 바쁘시니까. 일부 환자분들이 치료 시기를 놓치게 돼서 이제 관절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시면 계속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게 되거든요.
음.
그러면 가족들이 바쁜 와중에 시간 내고 이런 걸로 갈등하는 부분을 참 많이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환자분이 이제 휠체어를 타기 시작하시면 진짜 가족들이 굉장히 힘들거든요.
네.
그러니까 초창기 치료를 잘하면 좋은 결과가 있다는 거, 그래서 처음에, 처음에 같이 잘 도와주셨으면 좋겠고요. 류마티스 관절염은 정말로 이제는 더 이상 무서운 병이 되, 아닌 세상이 됐다는 거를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오히려 퇴행성 관절염이 더 많은 식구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분은 정말로 일을 줄여주셔야 환자분이 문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돈 되는 일 아닌 일은 다 하지 마시라고, 다 식구들한테 미루시라고, 터놓고 식구들한테 얘기하시라고 합니다.
어. 네.
진짜 아프다고. 아프니까 서로 같이 돕자고 얘기하시면 오히려 서로서로 마음이 편해집니다. 옆에서 꾹 참고 아픈데 하고 계신 걸 보고 있는 식구들도 반대로 마음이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참 많이 드립니다. 예.
네. 교수님 오늘 잘 들었습니다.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